그럼 나는 퇴직금도 지금 다 정산했어.
도망가시려면 토해내고 도망가.
그렇지.
<laughs> 서울에서 마당이 있다는 게
집 계획한 게 이제 이것 때문에 계획을 했는데 여기였어, 정말.
층이 나뉘네요? 아, 나혼산인데 여기.
여기였는데.
진짜.
저는 이십 년 차 혼자 살고 있는 아나운서 김대호라고 합니다. 엠비씨입니다. 그 첫째는 집 보여. 이것 끼고 자전거도 타거든요.
어.
난 아나운서 맞는데 집에서 일을 잘 안 시킵니다. 요즘에 잘 나가니까.
앞으로도 계속 여기 살면서 지낼 생각이에요?
여기서는 난 따로 헬스클럽을 다니거나 그러진 않으니까 어, 이 장갑이 제일 좋아.
<laughs> 챙겨오는 거야?
내 여러 가지 장갑 다 써봤는데 이것 끼고 자전거도 타거든. 이 완전 코팅된 거는 땀 차 안 해.
음.
이런 간절기나 따뜻할 때는 여기 코팅되어 있는 요건 그립이 좋고 여기는 면이라서 바람 타고 좋아가지고 돌면서 여기 하나 저쪽에 있거든요.
통풍이 잘 되고. 음.
왔다 갔다. 예전에 꾸준히 할 때는 스무 개씩 열 세트 했거든. 힘들어가지고 열 개씩 열 세트. 다 할지 모르겠어.
어. 피티를 받은 적은 없잖아.
한두 번 정도? 아, 근데
어? 너 피티를 받은 적이 있어?
예전에.
대호가?
근데 못하겠어. 막 시켜가지고 기분이 나빠.
어.
더, 더, 더 회원님 더, 더. 아, 못하겠어요. 더. 그러고서 다음날 막 너무 아픈 거예요. 막 진짜 마이크도 못 들 정도로 너무 아픈 거예요.
어.
너무 아프다 보니까 아, 회원님 처음에 다 그렇구나. 나, 아, 나 이거 너무 아픈, 다친 것 같은데 괜찮아진다고. 짜증나가지고.
<laughs> 두 번만 해? 우리 오늘 등산한 코스가 매일 운동하는 코스?
네. 거의 매일? 주중에 매일 갈 때도 있고 적게는 두세 번.
방송할 때 혹시 지치거나 뭐 힘들거나 이러진 않아요?
회사 가면 졸렵지. <laughs> 어쩔 때 보면 제가 벌써 한 칠 년 이상 했으니까.
한 입 먹자마자 생각난다는 조합.
매년 먹는 거 먹고 계절 음식 나오고 음. 그러다 보면 진짜 너무 피곤한 날은 음. 리액션 하다가도 운동을 한 날은 특히나 또 그럴 때가 있지.
<laughs> 특히나.
네. 근데 그냥 이제 종종 어, 이렇게
나 혼자 산다에 나왔는데 아 이거는 좀 더 나왔으면 좋겠는데 이 부분은 아쉽다.
다 보여줬고 솔직히 뭐 더 보여줄 것도 없어. 왜냐면 사람 사는 게 뭐 비슷해요.
안주를 먹을 필요가 없어. 와, 소금 봐. 와, 소금 봐.
미래 사회 우리 모습 아니야.
사람들이 신기하게 보는 건 내가 아나운서고 아나운서가 가지고 있는 그 이미지들이 있잖아요.
음. 음.
평소에도 자기 관리 열심히 할 것 같고 공부도 항상 할 것 같고 깔끔하게 뭔가 집에서 이렇게 살 것 같고.
음.
제가 있는 이곳 바로 국회 본회의장인데요. 이곳에서 현재 정당별 의석수와
어 뭐야 맨날 술 마시고 막.
야, 이거 진짜 감성이다.
아, 막걸리.
아, 미쳤다.
저거를 왜 뚝배기 따라요?
저기다 마셔줘야 또
저 약간
이렇게 따라 먹는 거.
기분이.
근데 다 그렇게 살거든? 심지어 본, 보는, 본인들도 그렇게 사는데 지금 나한테 궁금한 것들은 본인의 모습을 보면 돼요. 내가 나도 그렇게 살아.
<laughs> 아나운서들을 보면서 아, 이거는 허상이다.
뭐 허상이 어디 있어요.
음.
그러니까 이제 다만 내가 바라는 모습과 그들의 모습을 절충해서 인정할 줄 알아야지.
음.
우리 이제 아나운서라는 직업을 가지고 있으니까 거기에 걸맞는 행동을 하고 걸맞는 말들을 하려고 노력을 하는 거지.
음.
그 당사자랑 잘 맞으면 이제 어 정말 정말 저 사람은 아나운서에 부합이 되는 사람이다.
음.
나 같은 애들은 뭐야 아나운서인 줄 알았는데 아니네? 그건 아니라니까. 난 아나운서 맞는데 다만 이제 아나운서가 가져야 될 그런 상과 나의 개인의 삶과는 조금 괴리가 있어서 그게 다를 뿐이지.
<laughs> 어.
수감된 거죠. 그러니까.
그래서 사람들이 더 이게 멋지다고 얘기해주고 일과 자신의 삶을 고유하게 따로따로 지켜가는 그런 모습? <laughs> 아무튼.
같이 갈 수가 없어. 너무 히-, 그게 쉽지가 않아요. 아나운서라는 그 내 글자가 가진 힘이 굉장히 크다고 나는 느꼈거든.
어.
그 선배들을 보면 알 수가 있어. 언론인 그리고 저널리스트에 가까운 역할들을 많이 해왔기 때문에 굉장히 딱딱하기도 하고 굉장히 좀 전문적이었는데 지금은 그게 조금 전과는 좀 다른 느낌이어서 어, 아나운서 왜 저래?
음. 음.
이런 생각 갖는 것도 맞는 것 같아. 아나운서한테 요구하는 바도 요즘에 좀 많이 달라졌고 실제로 아나운서가 하는 일 자체도 예전하고 좀 많이 차이가 있기 때문에 개인으로서 아나운서로서 노력을 하기도 하고 또 보시는 분들도 그분을 좀 감안해 봐주시면 좀 더 더 우리가 더 가까워지지 않을까.
음. 음. 어. 이미 가까워진 것 같아.
아니, <laughs> 아니, 그냥 가, 그냥 가.
<laughs> 그렇다. 안녕하세요. 네, 후배들이 일사에프도 나오고
재밌네. 내가 회사에서 이렇게 술을 먹는다고? 내가 아나운서국 보면서 내가 술 한 잔. 아,
나혼산도 나오고, 근데 우리가 키워준 거 아니냐, 우리 뉴스 아나니가.
음, 키워주긴 뭘 키워줘.
<laughs>
우리 엄마 아빠가 날 키웠지 뭘.
나 혼자 산다와 일사에프에 뺏긴 거 아니냐, 아쉽다, 우리 건데, 이런 얘기를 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
음. 난 내, 내 건 내 건데 뭘. 그건 맞아요. 왜냐면 나 처음에 종환 선배가 하자고 그랬을 때 진짜 안 하려고 그랬거든.
음, 음, 음,
너무 귀찮고 솔직히 보여줄 것도 없고 난 내가 어떻게 사는지 아는데 그거 보면 뻔히 불편해할 것 같, 같았거든요.
음,
보면 뭐해? 노총각 혼자 사는 거. 근데 종환 선배가 한 번 더 와서 꼭 한 번 해주면 안 되겠냐. 안 한다고 할 수 없었어. 왜냐면 나 회사원이기도 하고 내가 해야 될 역할이 있잖아.
음,
뉴스 아나니가 사실 아나운서국 채널이기도 하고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면 뭐 나는 그 조회수가 얼마나 그렇게 큰 조회수인지 몰랐지. 백만 넘어가고 이백만 넘어가고 할 때까지도 그냥 뭐 뭔가 싶었어. 또 여러 가지 프로그램도 하게 되고 나 혼자 산다 뭐 개인적으로도 굉장히 열심히도 했고 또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도 어, 너무 좋다 이런 얘기 하니까 그렇다고 해서 고맙다고 생각하진 않아.
맞아.
이게 뭐 고마울 일이야. 내가 한 건데 서로 고맙고 말고야 할 문제는 아니야.
어, 어.
그냥 잘 된 거지. 뉴스안하니 제작비 나만큼 드린 사람 있으면 나와보라 그래. 집값 들어갔지.
<laughs> 뉴스 하나를 위해서.
차도 내 차. 내가 제작비를 받기로 해서 뭐 했어?
어. 예전에 이제 내가 아는 대호 같은 경우에는 나혼산에서 이렇게 연락이 왔을 때 뭘 더 보여줄 거 없는데 이미 뉴스 하나니에서 다 보여줬고 안 할래요 이렇게 할 수도 있는 친구인데 하게 된 이유가 또 있을 것 같긴 해.
응. 다 보여줬어.
응.
크게는 회사 일이니까 한 거예요. 아, 저는 좀 그거 할 수 없잖아.
<laughs> 어.
회사에서 하자고 그러는데 어쨌든 나 혼자 산다라는 프로그램 굉장히 큰 프로그램이니까 내 주변 사람들이 재밌어 할 거라고 생각을 했어요.
음, 음. 음.
일단 부모님부터 시작해서 부모님이 나오면 막 또 주변에 가가지고 막 아유 아들내미 또 어디 나온다면, 그 다음으로는 또 아나운서 국에도 좀 좋고 누가 어떤 사람이 있는지 다른 제작 파트에서 많이 모르거든요.
아. 음.
어 아나운서들도 저런 사람들이 있구나라는 걸 이제 다른 제작 파트에서 알게 되면 나뿐만이 아니고 아나운서 국 자체에 좀 관심을 갖고 보게 되면 뭐 그것도 좋은 영향인 것 같고.
음.
그러니까 첫째는 일이니까 하지 뭘. 내가 뭐 여기 와서 뭐 무슨 부귀영화를 누리려고 가서 한 거야.
대호가 나오면 우리가 치트키라고 표현을 하는데 또 어떤 치트키를 써야 할까? 양평을 한번 같이 가면 어떨까? 집에서만 있는 거랑은 좀 다르지 않을까? 친구들도 많이 만나고 부모님하고.
그럴 것 같죠.
<laughs>
양평 가면 친구 만날 것 같죠. 이게 사람들이 잘 모른다니까. 예전이야 어머니 식당 하실 때는 식당 일 많이 도와드렸는데 집에 가서 누워있지 뭐.
음.
요즘에 집에서 일을 잘 안 시킵니다. 요즘에 잘 나가니까.
<laughs>
아유 아들 왔어. 달라.
앉아있어.
아이 하지 마.
<laughs> 옛날엔.
야, 너 집까지 와가지고 어? 어제 그렇게 하루 종일 퍼즐로 잤으면 됐지. 가서 저기 아버지 밭일이나 도와드리라고. 근데 나는 기준이 있어. 선입 선출. 아, 먼저 하자 그러면 하는 거지. 난 뭐 내 입장에서 다 똑같아.
아. 음.
다만 이제 어떤 팀에서 먼저 스케줄을 잡으면 그건 피해서 해야지.
앞으로도 계속 여기 살면서 지낼 생각이에요? 어, 당분간은.
당분간은 뭐 어디 갈 수 있는 상황도 아니고
결혼이라든지 이런 큰 이벤트가 있지 않는 한.
결혼이나 빚도 다 갚고 그러면 좀 더 좋은 곳이 있으면 또 그쪽으로 가지 않을까.
음. 음. 차로 올라오는데 서울 같지 않은 편안함, 평온함이 있더라고.
어. 차로 와서 그래.
<laughs>
차로 누가 누가 안 좋아해. 여기 드라이브 하는 거 같지. 이, 이 동네 자체가 너무 편해. 바깥에서 우리가 막 말하는 직업이잖아. 막 쏟아내고 그래서 오면 충전되는 것 같아.